근데 야생 유해동물 집중 포획 기간도 아닌데 저 산란기 앞둔 암컷 황소개구리는 누구냐고요? 퀸란이요. 얘 트위터에서 봐요. 이 새끼 오늘 자기 비닐봉지에다가 <laughs> 들고 와갖고 뿌렸다니깐요?
아, 얘기하지 마. 나 토할 것 같아.
나 잠바에 다 묻었으면. 아, 진짜 알았냐? 어?
예.
너 엄태웅 알아?
알죠.
엄태웅이랑 한번 하고 싶지 않아?
예?
엄태웅이랑 한번 하고 싶지 않아? 존나 근데 존나 잘해 진짜로.
아, 근데 제가 아니 진짜 제가 이제 한 50대였나 똥남한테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좀 무서워요.
응.
진짜로.
뭐 태웅이 형 뚱남이란 소리야?
그러니까 엄태웅
아니 그거는 아니지만 좀 무서워요. 사람 자체가 무서워요.
태웅이 형 무섭지.
왜 어떻게 되었는데?
태웅이 형이야?
아니 아니 여기.
야, 근데 너 맞는 거 좋아한다며. 잘 때,
아니, 저분한테 맞으면 진짜 가니까
<laughs> 진짜 간다고.
진짜 예 죽으니까 안 되죠.
태웅이 형은 건들지 마.
안 건드려요.
쫄았어.
킬란 씨,
예?
제가 무서워요?
예, 그쵸.
전 본인이 더 무서워요. 본인 정수리에 삼지창 꽂혀도 왠지 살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생명력이 보이고 먹방하는 모습 참 섹시합니다. 응원할게요.
마지막에 뭐라고 그러시나요?
삼지창 대가리에 꼽혀도 살아남을 것 같아요. 너 먹는데.
예?
너 잘 먹을게요 그래. 근데 태웅이 형도 원래 여자 안 가렸는데 사람이 확실히 이게 하이가 되니까 씨발 웬만한 아니면.